프랑스 제칠십오 회 칸 국제영화제 레드카펫 행사에서 가수 겸 배우 아이유, 이지은의 어깨를 밀쳐 어깨빵 논란에 휘말린 프랑스 뷰티 인플루언서 마리아 트래블, 머리어 트래블, 이 공식 사과 후 황당한 제안을 건넸다. 이십팔 일 한국 시간 마리아 트래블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자신이 아이유에게 보낸 디엠, 다이렉트 메시지를 캡처한 사진을 게재했다. 그는 디엠에서 어제 레드카펫에서 있었던 일은 정말 미안하다면서 밀 생각은 없었다. 경호원들이 내게 빨리 움직이라고 했고 나는 내가 한 일을 알아채지도 못했다고 사과했다. 논란이 된 건 다음 내용이었다. 그는 아이유에게 정말로 사과하고 싶다면서도 메이크업을 한번 해주고 싶다. 난 메이크업 아티스트다. 파리에서 칸에 온 이유도 일 때문이었다. 내 메시지를 읽는다면 부디 답을 해주길 바란다고 전했다. 해당 제안의 일부 누리꾼들은 아이유를 홍보에 이용하려는 것 아니냐. 아이유가 어깨빵을 당했는데 왜 시간을 내서 메이크업을 받냐. 사과해야 하는 사람이 왜 아이유한테 답장을 요구하냐 등의 의견으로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다. 앞서 아이유는 지난 이십칠 일 오전 프랑스 칸 뤼미에르 극장에서 열린 제칠십오 회 칸 영화제 경쟁 부문 초청작 브로커의 프리미어 레드카펫 행사에 참석했다. 그러나 당시 행사에서 마리아 트래블은 아이유의 어깨를 세게 치고 지나갔고 이 장면이 생중계되면서 사과도 하지 않고 가버린 그의 모습에 비난이 쏟아졌다. 여기에 인종차별 논란까지 불거지자 마리아 트래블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아이유를 태그한 뒤 한국의 배우 이지은에게 사과하고 싶다. 레드카펫에서 실수로 밀었지만 그를 포함해서 그 누구도 일부러 밀려는 의도는 없었다고 해명한 바 있다. 서은혜 프리랜서 기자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.